안녕하세요. 전 세계를 감동시킨 기적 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이천십팔 년 태국 탐 루앙 동굴에서 일어난 유소년 축구팀 구조작전인데요. 열두 명의 어린 선수들과 한 명의 코치가 거대한 동굴에 갇혔다가 무사히 구조된 이 사건은 전 세계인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오늘은 이 기적 같은 구조작전에 숨막혔던 순간들을 아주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이 모든 것이 가능했는지 그 감동적인 여정 속으로 함께 떠나보실까요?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삼 일 태국 치앙라이 주 메사이 지역의 평화로운 하루였습니다. 십일 세에서 십육 세 사이의 어린 축구팀 선수들, 일명 무빠와일드 보어스 팀원 열두 명과 이십오 세의 젊은 코치 에까본 짠따웡은 훈련을 마친 뒤 탐 루앙 동굴로 가볍게 소풍을 떠났습니다. 이 동굴은 이들에게 익숙한 장소였고 잠시 더위를 식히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계획이었죠. 태국 북부에 위치한 이 탐 루앙 동굴은 석회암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동굴 시스템으로 평소에는 지역 주민들에게 인기 있는 관광지이자 탐험 장소였습니다. 길이가 약 십 킬로미터에 달하며 내부에는 좁은 통로와 넓은 공간, 그리고 종유석과 석순으로 이루어진 신비로운 풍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기에는 갑작스러운 폭우로 인해 내부 수위가 급격히 상승하여 위험해질 수 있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이 사실을 인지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날은 몬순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이라 다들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작은 나들이는 순식간에 악몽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갑작스럽게 쏟아진 몬순 폭우로 동굴 입구가 순식간에 침수되기 시작했고 아이들은 어쩔 수 없이 동굴 더 깊숙한 곳으로 피신해야만 했습니다. 동굴 내부는 마치 거대한 댐처럼 순식간에 물이 차올랐고 아이들은 생존을 위해 가장 높은 지점, 즉 동굴의 가장 깊은 곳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들은 그렇게 세상과 단절된 채 어둡고 축축한 동굴 안에 고립되고 말았습니다. 전기나 통신 수단도 없는 완벽한 고립이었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아이들이 돌아오지 않자 가족들은 초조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해가 지고 밤이 깊어질수록 가족들의 불안감은 극에 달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실종 신고가 접수되었고 태국 당국은 즉시 수색작전을 개시했습니다. 동굴 입구 근처에서 아이들의 자전거와 소지품들이 발견되면서 수색의 초점은 탐 루앙 동굴 내부로 맞춰지게 됩니다. 태국 경찰과 구조대는 즉시 동굴 주변을 봉쇄하고 초기 수색을 시작했습니다.
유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태국 해군 특수부대인 에스이에이엘 대원들이 동굴 수색에 투입되었습니다. 이들은 거센 물살과 시야가 확보되지 않는 탁한 물속에서 아이들의 흔적을 찾아 헤매는 필사적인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훈련된 베테랑 대원들이었지만 탐 루앙 동굴의 복잡한 지형과 예상치 못한 급류는 이들에게도 커다란 도전이었습니다. 동굴 깊숙한 곳에서 아이들의 것으로 추정되는 손자국과 발자국이 발견되면서 생존에 대한 희망이 조금씩 커져갔지만 계속되는 폭우로 동굴 내 수위는 무섭게 상승하고 있었고 이는 수색작전에 엄청난 어려움을 안겨주었습니다. 동굴 내부의 물은 진흙과 흙탕물로 가득 차 시야가 거의 제로에 가까웠고 잠수하는 대원들은 오직 촉각과 로프에 의존하여 나아가야 했습니다. 동굴 내부에는 파타야 해변이라고 불리는 비교적 넓고 건조한 에어 포켓이 있을 것이라는 정보가 있었습니다. 다이버들은 이 안전지대까지 도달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했지만 거세게 흐르는 물살 때문에 번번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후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동굴의 좁고 구불구불한 수로를 따라 수백 미터를 전진하며 아이들을 찾아다녔습니다. 하지만 동굴은 계속해서 물로 채워졌고 상황은 점점 더 절망적으로 변해갔습니다. 이 초기 단계는 말 그대로 시간과의 싸움이었고 아이들의 생사가 불분명한 가운데 절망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우는 시기였습니다. 가족들은 동굴 입구에서 밤샘 기도를 하며 아이들이 무사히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이 시점에서 태국 당국은 이 상황이 국제적인 도움이 필요한 심각한 재난임을 인지하고 세계 각국에 지원을 요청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한 줄기 희망의 빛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태국 정부는 즉시 국제사회의 도움을 요청했고 전 세계가 이들의 요청에 즉각적으로 응답했습니다. 유월 이십칠일 미국 태평양 사령부 소속 군인 삼십여 명과 함께 동굴 다이빙 분야에서 세계 최고의 전문가들로 손꼽히는 영국의 동굴 다이빙 전문가들이 태국에 도착했습니다. 이들의 합류는 수색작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특히 릭 스탠턴과 존 볼란던 같은 베테랑 다이버들은 수십 년간 쌓아온 동굴 다이빙 경험을 바탕으로 탐 루앙 동굴의 복잡한 지형과 예측 불가능한 물살의 특성을 파악하며 더욱 정교한 수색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일반적인 오픈 워터 다이빙과는 차원이 다른 고도로 전문화된 동굴 다이빙 기술과 장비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수백 미터의 가이드라인을 설치하며 전진하는 이들의 모습은 모두에게 큰 희망을 주었습니다.
유월 이십팔일부터 삼십일까지 비록 폭우로 인해 다이빙을 통한 직접적인 수색은 일시 중단될 수밖에 없었지만 구조팀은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지상에서는 강력한 펌프들을 동원하여 동굴 내부의 물을 빼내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이 펌프들은 하루에 수십만 리터의 물을 동굴 밖으로 배출하며 내부 수위를 낮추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동시에 드론을 띄워 동굴 지붕 위로 새로운 통풍구나 접근 경로를 찾으려는 시도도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동굴의 상부 구조를 파악하고 혹시 모를 대체 탈출 경로를 찾기 위한 노력이었습니다. 지상에서는 수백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동굴 주변의 물길을 바꾸고 진입로를 정비하는 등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들의 헌신적인 노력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구조작전의 성공을 위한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칠월 일일이 되자 다이버들은 동굴 내부 삼 번 방 체임버 삼의 작전 기지를 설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곳은 비교적 안전하고 넓은 공간으로 산소통을 비롯한 보급품들을 전진 배치하여 더 깊은 곳까지 탐색할 수 있는 거점으로 활용되었습니다. 수백 개의 산소통과 장비들이 이 삼 번 방까지 운반되었고 이곳은 구조대원들의 임시 휴식처이자 작전 본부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칠월 이일 모두가 기다리던 기적 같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영국 동굴 다이버 릭 스탠턴과 존 볼란던이 동굴 입구에서 약 삼 점 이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선수들과 코치 전원이 생존해 있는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좁디 좁은 통로와 흙탕물을 헤치고 나아간 끝에 바위 턱 위에서 약하게나마 불빛을 의지하며 모여 앉아있는 아이들을 찾아낸 순간 전 세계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들은 한 영국 다이버가 몇 명이냐? 고 묻자 열세 명입니다. 라고 대답했고 이 짧은 대화는 전 세계 언론을 통해 보도되며 희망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생존자들은 약 열흘 동안 음식도 없이 동굴 안에 갇혀 있었지만 모두 살아있었습니다. 비록 영양실조와 탈수 증세를 보였지만 코치 에까본 짠따옹의 지도로 명상을 하고 물방울을 받아 마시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했던 것이 생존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곧 전 세계로 타전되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생존자들을 발견한 기쁨도 잠시, 이제는 이들을 어떻게 안전하게 동굴 밖으로 데려올 것인가 하는 더 큰 숙제가 남아 있었습니다. 구조당국은 즉시 생존자들에게 음식과 의약품을 공급하며 건강 상태를 확인했고 동시에 탈출 계획 수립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의료팀이 동굴 내부로 진입하여 아이들의 건강 상태를 면밀히 살폈습니다.
영양 공급을 위한 고열량 영양제와 함께 심리적 안정을 위한 조치들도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몇 가지 옵션들이 논의되었습니다. 첫째, 몬순이 끝날 때까지 동굴 안에서 다이버들이 음식과 물을 계속 공급하며 기다리는 방법. 이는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보였지만 앞으로 몇 달 동안 몬순 폭우가 계속될 것이라는 기상 예보 때문에 현실적으로 어려웠습니다. 동굴 안에서 길어지는 생활은 아이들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감염과 질병의 위험이 항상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둘째, 생존자들에게 기본적인 다이빙 기술을 가르쳐 자력으로 탈출시키는 방법. 셋째, 더 쉬운 탈출을 위한 대체 동굴 입구를 찾는 방법. 이는 드론과 지상 탐색팀이 계속해서 시도했지만 적절한 입구를 찾기 어려웠습니다. 넷째, 동굴벽을 뚫어 구조 통로를 만드는 방법 등이었습니다. 이는 기술적으로 매우 어려울 뿐만 아니라 동굴의 구조를 손상시키고 예측 불가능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어 위험 부담이 컸습니다. 결국 아이들의 건강 상태가 급격히 악화될 것을 우려하여 다이빙 기술을 가르쳐 탈출시키는 방안이 가장 현실적이고 신속한 방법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다이버들은 생존자들에게 전면형 다이빙 마스크와 호흡 장비 사용법을 교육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아이들 대부분이 수영조차 제대로 못하는 상태였고 어둡고 좁은 수중 통로를 공황 상태에 빠지지 않고 통과하는 것은 성인 다이버들에게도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구조팀은 아이들이 최소한의 패닉 상태로 탈출할 수 있도록 특별한 방법을 고안했습니다. 바로 각 아이마다 두 명의 숙련된 다이버가 앞뒤에서 보조하며 이동시키는 방식이었습니다. 한 명의 다이버는 아이의 산소통을 관리하고 앞에서 길을 안내하며 다른 한 명의 다이버는 뒤에서 아이의 안전을 확보하며 밀고 당기는 역할을 맡는 것이었죠. 아이들에게는 안정제를 투여하여 불안감을 최소화하고 잠이 들게 하여 공황 상태를 예방하는 조치도 이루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안타깝게도 태국 해군 SEAL 소속의 사만 꾸난이라는 전직 대원이 구조작전에 필요한 산소통을 운반하던 중 산소 부족으로 사망하는 비극적인 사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희생은 구조작전의 위험성을 여실히 보여주었지만 동시에 구조팀의 결의를 더욱 굳건하게 만들었습니다. 사만 꾸난은 영웅으로 기억되었고 그의 희생은 전 세계의 깊은 슬픔과 함께 구조팀에게는 더욱 막중한 책임감을 부여했습니다. 마침내 칠월 팔일, 삼 일에 걸친 대규모 구조작전이 시작되었습니다. 구조팀은 동굴 안의 물을 최대한 빼내고 핵심 구간에는 로프와 도르래 시스템을 설치하여 이동을 돕는 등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동굴 내부에는 수십 명의 다이버들이 대기하며 아이들의 안전한 통과를 도왔습니다. 구조 첫째 날 가장 건강 상태가 양호한 것으로 판단된 네 명의 아이들이 구조되었습니다. 이들은 다이버들과 함께 수중 통로를 잠수하여 이동했고 수중이 아닌 구간에서는 들것을 사용하여 이송되었습니다. 동굴 내부 곳곳에 배치된 의료팀과 보조 인력들은 구조된 아이들의 상태를 살피고 다음 구간으로 이동시키는 작업을 수행했습니다. 첫날 한 명의 선수를 구조하는데 약 삼 시간이 소요될 정도로 과정은 험난했습니다. 수백 미터의 좁고 어두운 수중 통로를 지나면서 아이들은 두려움과 추위에 떨었지만 숙련된 다이버들의 침착한 안내 덕분에 무사히 첫 관문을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동굴 입구 밖에서는 수많은 언론과 가족들, 그리고 전 세계인들이 숨죽이며 이들의 탈출을 기다렸습니다. 칠월 구일 구조 둘째 날에도 네 명의 아이들이 추가로 구조되었습니다. 구조팀은 첫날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효율적인 방법을 찾아냈고 구조 시간도 조금씩 단축되었습니다. 동굴 내부의 물을 빼내는 작업도 계속되어 일부 구간은 걸어서 이동할 수 있을 정도로 수위가 낮아지기도 했습니다. 아이들의 건강 상태는 대체로 양호했지만 오랜 기간 고립되어 있었던 탓에 면역력이 약해져 감염에 취약한 상태였습니다. 구조된 아이들은 즉시 병원으로 이송되어 정밀 검사와 치료를 받았습니다. 병원에서는 이들을 위한 특별한 격리 병동이 마련되었고 외부와의 접촉을 최소화하며 심리적 안정과 육체적 회복에 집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칠월 십일 전 세계가 숨죽이며 지켜보는 가운데 마지막 네 명의 선수와 코치가 무사히 구조되었습니다. 이제는 선수들과 함께 동굴에 남아있었던 태국 해군 SEAL 대원 세 명과 군의관도 동굴을 빠져나올 차례였습니다. 이들까지 모두 동굴 밖으로 나오면서 십팔 일간 이어진 사상 초유의 동굴 고립 및 구조작전은 전원 무사 구조라는 기적적인 결과로 막을 내렸습니다. 이 소식에 전 세계는 환호했고 구조작전에 참여했던 수많은 사람들은 서로 얼싸안으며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동굴 밖으로 나온 아이들을 맞이한 것은 환호하는 군중과 안도의 눈물을 흘리는 가족들, 그리고 전 세계 언론의 뜨거운 플래시 세례였습니다. 이 구조작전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후 구조된 선수들과 코치는 병원에서 건강검진과 치료를 받았습니다. 이들은 한동안 외부와의 접촉이 제한되었고 심리적인 안정을 위한 상담도 병행되었습니다. 트라우마를 겪을 수 있는 아이들을 위해 전문 심리치료사들이 투입되어 세심한 보살핌을 제공했습니다.
이들의 건강 상태는 생각보다 양호했지만 다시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오는 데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이 사건은 전 세계적으로 동굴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태국 정부는 이 사고를 계기로 우기철 동굴 출입을 금지하는 등 안전 조치를 강화했습니다. 또한 탐 루앙 동굴은 현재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어 관광객들에게 개방되었지만 엄격한 안전수칙 준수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동굴 입구에는 경고 표지판이 설치되었고 방문객들은 지정된 경로와 안전장비를 갖추어야만 출입이 허용됩니다. 이처럼 비극으로 끝날 뻔했던 이야기는 국제적인 협력과 헌신적인 노력 덕분에 희망의 메시지로 바뀌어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이 사건을 다룬 영화와 다큐멘터리가 제작되었고 구조에 참여했던 이들의 이야기는 전 세계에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 기적적인 구조작전은 수많은 사람들의 헌신과 희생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태국 해군 SEAL 대원들은 초기 수색 및 구조작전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최전선에서 고군분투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생명을 걸고 아이들을 찾아 나섰고 구조의 마지막 순간까지 동굴 안에 남아 아이들의 안전을 지켰습니다. 특히 릭 스탠턴과 존 볼란던과 같은 국제동굴 다이버들은 자신들의 생명을 걸고 어둡고 위험한 동굴 속으로 들어가 생존자들을 발견하고 구조 계획을 수립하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이들은 전 세계 동굴 다이빙 커뮤니티의 영웅으로 추앙받았습니다. 미국의 군대 역시 수색 및 구조작전에 필요한 장비와 인력을 지원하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첨단 장비와 숙련된 인력을 파견하여 구조작전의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지아이에스 전문가들은 첨단 기술을 활용하여 동굴의 단면을 정밀하게 구축하고 물의 흐름 방향을 계산하여 동굴 내부의 물을 외부로 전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들의 분석은 펌프 작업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안전한 탈출 경로를 예측하는 데 필수적이었습니다. 이 외에도 수많은 자원봉사자와 의료진, 엔지니어, 그리고 각국의 전문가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힘을 모아 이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전 세계 백 개 이상의 기관에서 수천 명의 인력이 이 작전에 직간접적으로 참여했습니다. 이들은 밤낮 없이 동굴 주변에서 혹은 원격지에서 각자의 전문성을 발휘하며 구조작전의 성공을 도왔습니다.
이 구조작전은 단순히 사람들을 동굴 밖으로 구해낸 것을 넘어 인류애와 협력의 위대함을 보여준 사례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서로 다른 국적, 다른 언어를 가진 사람들이 오직 생명 구하기라는 하나의 목표를 위해 모든 것을 바친 이야기. 이는 우리에게 절망적인 순간에도 희망을 잃지 않고 함께 힘을 모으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는 깊은 교훈을 안겨주었습니다. 탐 루앙 동굴의 기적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전 세계인의 마음속에 감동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인간이 얼마나 강인하고 또 얼마나 서로에게 의지하며 살아가는 존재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재난 앞에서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가치는 바로 연대와 협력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탐 루앙 동굴의 이야기는 단순한 구조 작전을 넘어선 인류의 승리를 보여주는 영원한 상징으로 기억될 것입니다.